세 이상이 가지고 있는 자산을 한번 보면요. 부동산을 포함해서 실물 자산이 팔십일, 팔십이 퍼센트.
음.
그중에 또 거주주택이 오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금융자산은 이십 퍼센트 미만인데요.
네. 음.
여기다 뭐 부동산 제외하고 또 빚 갚을 거 생각하면은 사실 쓸 돈이 별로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전 재산이나 다름없는 이 내 거주주택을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가 이제 노후 안정의 관건인데요. 어, 이 노후에 가장 필요한 두 가지가 뭐겠습니까? 주거 안정과, 주거 안정과 규칙적인 생활비인데 이 두 가지를 주택연금으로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옛날에는 뭐 땅 부자, 부동산 부자가 최고였지만 요즘에는 현금 부자, 특히나 이제 매달 따박따박 나오는 연금 부자가 최고라고 그런 말들 하던데 그런 의미에서 주택연금 하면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주택으로 매달 연금을 받는다 이런 의미일까요?
그러게 말이에요. 네.
네, 그렇습니다. 주택연금은 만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이 주택을 담보로 맡기고 매달 꼬박꼬박 월급처럼 이렇게 연금을 받는 건데요.
네.
이게 또 국가가 보증하는 제도예요.
음.
그러니까 뭐, 어, 죽을 때까지 내 집에서 살면서 연금을 이렇게 꼬박꼬박 받으니까 요즘 모두들 부러워하는 게 연타족이거든요. 연타족?
연타죠?
예, 이게 연금 타놓은 가족이 되는 겁니다.
네. <laughs>
근데 이제 궁금한 게 한 가지 있는데요. 예, 근데 뭐 연금을 들려면은 주택만 가지고 있으면 다 되는 건지 아니면 다른 조건이라도 여건이 있어야 되는 것인지 그것이 궁금합니다.
음, 궁금합니다.
음, 예.
예, 그 주택연금은 본인이나 배우자가 연세가 이제 육십 세 이상이면서 보유주택 가격이 구억 원 이하인 일 주택자가 가입이 가능합니다.
음.
다주택자인 경우에는 그 보유주택의 합산 가격이 구억 원 이하이면 가입이 가능하고 구억 원 초과 이 주택을 보유한 경우에는 일 주택을 삼 년 이내에 처분하는 조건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네.
네.
그리고 가입 대상 주택은 아파트는 물론 단독, 다세대, 연립주택, 그리고 지자체에 신고된 노인복지주택도 가입이 가능합니다.
음.
아.